안녕하십니까. 풀레드 서호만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우리 대선 정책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되겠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뭐 대선 정책들의 대부분은 어디에 담겨 있다, 정부의 예산안에 담겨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죠. 국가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뭐 4대강 테마라든지 이런 어떤 뭐 굉장히 큰 어떤 사업들, 신규 사업들이 나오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쫙 있던 사업들이 어디에 더 중심을 두느냐, 아니면 어디에 더 방점을 찍어주느냐, 이것에 따라서 저게 나온다 그랬죠. 이제 대선 정책 테마들이 만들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난 시간에 우리가 뭐 대선 정책 관련해서 이제 예산안들을 좀 봤습니다. 뭐 짧게 우리가 좀 넘어가고요. 계속해서 뭐 우리가 이제 앞으로 이제 봐야 될, 중요하게 봐야 될 섹터들을 좀 보자고요. 뭐 예산안에서 우리가 제가 예산안은 한 번씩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거는 인터넷에 매년 올라옵니다. 예산안에 대한 설명들, 그리고 올해는 어떤 분야에 있어서 얼마만큼의 예산을 증액을 해서 사업을 진행하겠다라는 부분들이 잘 굉장히 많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자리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올해는 뭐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듯이 일자리, 특히 청년 일자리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청년 일자리 관련해서는 오늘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지는 않을게요. 추가적으로 드리지는 않는데 <clears throat> 그래도 일자리 관련 섹터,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뭐 에스코넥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있습니까? 윌비스라든지 뭐 이런 뭐 그 취업 포탈이라든지 아니면 학원 이쪽보다는 창투사 쪽으로 매기가 몰리는 것이 이번에 특징이에요. 그러니까 지난 대선 때는 사람인 HR이라든지 아니면 에스코넥 이렇게 학원 아니면 취업 포탈들이 올라갔었는데 그 후발로 이제 대성창투라든지 이런 그 창투사들이 따라붙는 모습이었는데, 이제는 창투사들이 먼저 올라가고 나머지가 이제 뒤로 따라붙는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끝난 것 같지는 않아요. 이미 한 차례 상승은 했지만 끝나지 않았다. 그래서 일자리는 계속해서 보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종목들을 쭉 넘어가서 오늘은 이제 뭘 말씀을 드릴 거냐면, 뭐 이거는 지난 시간에 다 했죠. 뭘 말씀을 드릴 거냐면, 중요한 게 그러면 지금까지 아직까지는 뭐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뭐 그런데 제가 언론 기사를 통해서 대선 후보들이라고 꼽히는 사람들이 어떤 얘기를 하는지에 대해서는 지금 친절하게도 정리를 좀 많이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뭐 전부 다 대선에 나오는 건 아니고 경선도 하고 뭐 그렇게 하겠지만 대략적으로 그래요. 지금 뭐 나오는 내용들이 우리가 늘 봐왔던 공약들입니다. 그러니까 뭐 교육과 관련돼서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고용과 관련돼서 출신학교 차별 금지라든지 아니면 대학 입시 관련된 정책들, 또 무상교육과 반값 등록금, 이거는 뭐 지난 대선에도 충분히 나왔던 우리가 알고 있던 내용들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뭐 내수 살리기 뭐 이런 거 있는데, 뭐 일부 그 후보는 지금 뭐 굉장히 뭐 구체적으로 지금 공약들을 좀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용들 쭉 살펴보시면 그러니까 새로운 내용이 없어요. <clears throat> 보세요.
경제통일, 뭐 철도, 가스, 전기 이거 언제부터 나왔습니까? 지난 대선, 그 지난 대선에부터 나왔다는 거죠. 그 다음에 조금 특징적인 것은 개성공단을 뭐 제2 개성공단을 만들겠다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일본과의 뭐 얘기들, 또 군 단축 문제는 뭐 매년 대선 정책으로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그 다음에 뭐 경제 일자리에서 봤을 때 올해, 그러니까 지난 대선 때는 복지가 굉장히 큰, 그죠? 복지가 정말 중요한 논쟁거리가 됐었는데 이번에는 그게 아니라 국민성장이라든지 아니면 기초소득제라든지 이런 어떤 복지 쪽으로 지금 방점을 좀 찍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복지, 지난번에 복지는 뭐예요? 노인복지가 중요했었죠. 그런데 이제는 조금 더 연령층이 넓어진다든지 아니면 청년 쪽으로 쏠리는 복지들이 조금 나오고 있다라는 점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요런 것들이 좀 저게 될 것 같아요. 이제 법인세와 관련된 논쟁들은 한번 붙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법인세가 뭐 어떤 내용들이 여기에 이제 같이 결부가 되냐면 경제 민주화 쪽이죠. 그러니까 대기업들, 재벌 기업들에 대한 어떤 규제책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번에 분위기상 좀 그렇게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또 한 가지는 뭐예요? 과학기술부 부활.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과학기술부 부활을 저는 대부분의 이제 그 후보들이 정책으로 내세울 가능성들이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전 정부에 이명박 정부에서는 뭐였습니까? 4대강이라는 토목 인프라 사업을 가지고, 그죠? 인프라 사업을 가지고 경제를 활성화를 시키겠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인프라 쪽에 있어서는, 그러니까 우리나라 건설 업황이 우리나라 GDP에서 차지하는 비중들, 이거를 보시면 되는데, 1980년대 이때를 기점으로 해서 건설업종이 우리나라 GDP 성장에 차지하는 비중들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인프라 투자, 뭐 4대강 투자를 통해서 경제를 살리겠다라고 했던 것들이 잘 안 맞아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난번에는 보편적 복지, 그래서 뭐 기초소득 뭐 얘기도 일부 나왔어요. 소비 시장을, 내수 시장을 좀 살리고 뭐 그런데 그것도 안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느 쪽으로 가야 되냐면 IT 쪽으로 가야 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나라 특성상 우리나라가 뭐 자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나라는 인적 자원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IT 섹터에 대한 지원을 해서 경제를 일으켜보겠다라는 것들이 주요 골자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자동차가 되지도 않을 거고요. 뭐 하여튼 그래요. 이런 내용들이 있고요. 또 뭐 임신부터 출산까지 국가 지원, 셋째 아이 대학 졸업식까지 국가 지원, 뭐 이런 공약들이 후보들이 많이 발표를 할 겁니다. 근데 거의 다 대동소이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들에 따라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대선과 관련돼서 정책주들이죠. 그러니까 저는 그 얘기를 드렸어요. 뭐냐면 인맥주는 하지 마시라. 인맥주라고 우리가 많이 붙입니다. 기자들도 많이 얘기를 해요. 인맥 테마, 인맥주 그래가지고 어떤 정치인과 누가 친하다, 뭐 학교 동기다, 아니면은 뭐 무슨 뭐 단체에 같이 소속이 되어 있었다, 뭐 친분이 있다 이런 거 가지고 급등을 했는데 그게 안 갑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보세요. 항상 개인들은 뒤따라가는 매매들을 하죠. 그러니까 4대강 때는요. 그러니까 지난 정부 때 4대강은 정책 테마였어요. 그런데 정책 테마를 산다고 막, 뭐 사람들이 막 정책을 찾고 그럴 때 뭐가 올라갔습니까? 뭐 아가방 컴퍼니나 이런 것들이 올라갔지만 그 이후에 보면은 인맥 테마들이 지난 대선 때는 굉장한 급등들을 보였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제 와가지고, 지금 이제 인맥 테마라고 얘기하는 그 섹터를 본다고 한다면 대선 후보가 지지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마다 변동성이 엄청나게 커집니다. 그리고 제 생각에는요, 지금 뭐 현 시점에서 본다면 1월 말 뭐 2월 초 이때까지 일부 대선 후보는 지지율이 굉장히 높았다가 계속 하락하고 있어요. 이에 따라서 주가가 폭락하는데 보통 지금 30% 40% 급락은 예사로 나오고 있다는 거죠. 그 뜻은 뭐예요? 빠질 때 이렇게 빠져요. 그러니까 만약에 정책주들, 뭐 대성창투라든지 이런 종목들을 보면 파동이 나오면서 올라갔다가요. 파동이 나오면서 올라갔다 떨어질 때도 이렇게 빠져나올 수 있는 기회들을 주고 빠집니다. 급락을 할 때도 툭, 툭, 툭 쳐주는 물량들, 또 중간중간에 다시 재매집 물량들이 좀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그렇지 않고 인맥 테마에 있어서는 일부 인맥 테마는 쭉 올라갔다가요. 2차 파동 나오고 나서 어떻게 되고 있냐면 계속 이렇게 빠집니다. 계속. 이런 식으로 빠져요. 그러니까 반등이 나오지 않고 이렇게 밀려 내려가고 있다. 이것은 뭡니까? 이것은 여기에는 전부 다 누구만 있다? 개인들만 있다. 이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인맥 테마를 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차라리 하려면 정책 테마를 해라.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왜? 지난 대선 때 경험 때문에 지금 인맥 테마에 있어서 종목도 많아졌고요. 여기에 개인들이 굉장히 많이 매수가 들어갔는데 과연 개인들이 그렇게 많이 매수한 종목들이 올라갈 수가 있겠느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심하시고 나중에 뭐 대선이 뭐 조기 대선이 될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정치평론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어떤 대선 흐름들이 본격화되면 대장주들은 치고 올라가겠죠. 하지만 후발주들은 약간 이제 안 하시는 게 낫다 이렇게 보시고, 그럼 정책들로 들어가서 지금 우리나라 정국이 굉장히 수상합니다. 특히 이제 국정조사가 있었고요. 국조특위가 이제 만들어져서 국정조사를 계속하면서 욕을 먹었던 것들이 뭡니까? 대기업 총수들이 전부 다 국감장에 불려 나와가지고 취조를 받듯이 저걸 했어요. 국정조사를 받았습니다. 그러면서 이재용 부회장도 뭐 구치소에서 몇 시간 보냈고요. 그러면서 이제 나오는 내용들이 재벌에 대한 해체라는 것들이 극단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예요. 그런데 재벌 해체가 되겠습니까? 안 되죠. 그런데 뭐 그것은 오랜 기간 동안 저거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같은 경우가 재벌 해체를 굉장히 잘한 나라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거기에는 이제 뭐 이렇게 지금 우리 이렇게 순환출자라고 그래가지고 다단계처럼 쫙 내려와가지고 그러니까 뭐 있고 이 밑에 뭐 이렇게 자회사들이 있고 여기에 손자회사들이 좀 있고 여기에서 또 이거를 가지고 있고 지분을 가지고 있고 그러니까 순환출자를 계속 해놓은 상태인데 이것을 이스라엘에서는 뭐 단계를 5단계인가요? 그렇게 이제 줄여버렸잖아요. 제한을 둬버렸잖아요. 그러니까 뭐 일례로 뭐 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통신요금이 경쟁 붙이자마자 한 90%가 막 통신요금이 내려가고 막 그랬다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위해서는 당장에 뭐 법제화를 할 수 없고요. 사회적인 공감대를 좀 만들어야 될 겁니다. 그리고 한 5년, 10년 동안 논의를 계속하고 공감이 된 상태에서 뭔가 법제화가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재벌 해체는 되지 않는데 대신에 어떤 분위기가 만들어질 거냐면 경제 민주화 쪽입니다. 이쪽. 그러니까 재벌 규제안들은 아마 모든 뭐 일부 보수 진영의 후보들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규제안들을 집중 논의를 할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여기와 관련된 종목들이 뭐 있느냐. 그러면 대기업들의 주가는 안 좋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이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테마들이 무엇이냐라는 것들을 봤을 때는 지난번에 나왔던 경제 민주화라는 개념으로 묶여있던 종목들입니다. 그 종목들이 실제로 수혜를 받는지 안 받는지는 몰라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몰라갔던 것이 뭐 CCTV 관련해서 뭐 경봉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있죠? 경봉 시스템 통합 뭐 경봉이라든지 아니면 어디 갔습니까? 주연테크, 맨 밑에 있네요. 주연테크. 이제 뭐 PC를 공공기관에서 PC를 뭐 삼성이나 LG나 뭐 HP나 이런 데 쓰지 않고 중소기업 거를 뭐 우선적으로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뭐 주연테크가 올라간다든지, 이런 흐름들이 굉장히 많이 얘기가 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경제 민주화 테마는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섹터에 속한 테마주 중에서는 상당 부분 급등을 할 가능성들이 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은 제가 이제 나중에 좀 뽑아 드릴게요. 어디에서 무료 방송, 지금 여기에서 종목을 차트 피고 얘기할 수는 없으니까 우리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돼요. 홈페이지 만세타임 홈페이지입니다. 만세타임 홈페이지에 보시면 거기에 뉴 고수비급, 우리 방송 아시아경제 방송의 홈페이지예요. 거기 보시면은 뉴 고수비급 프로그램 소개도 있고 그런데 거기에 제가 이제 무료 방송을 열 때는 거기에 이제 깜빡깜빡 할 거예요. 그래서 거기 오셔가지고 경제민주화 뭐 아니면 대선 정책들 뭐 정책주도 궁금합니다라고 말씀을 해주시면 제가 거기서 이제 종목을 지금은 이런 이런 종목들이 매집이 되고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찌됐든 경봉, 그 다음에 KCS, SGA, 처음에 비츠로시스, 대신정보통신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뭐 일부 인맥 테마로 꼽혀가지고 급등락이 나왔던 종목들이 있어요. 뭐 대신정보통신이라든지 아니면 비츠로시스는 다른 테마에 묶여버렸죠. 뭐 이제 사드와 관련된 뭐 이런 흐름들이 좀 나올 거고, 그래서 요 종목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차트를 잘 보시면은 매집되는 것들이 보일 거예요. 경봉은 요즘에 보시면은 최근 들어서 이제 변동성이 굉장히 커져 있는데 잘 못하겠다라고 한다면 이 안에서 실적 좋은 애들 그냥 갖고 있는 거죠. 그죠? 그러면 수급들이 후발로 따라 들어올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터 쪽에서도 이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금융자동화. 요것은 이 금융자동화는 일부 후보들, 그러니까 경제민주화뿐만이 아니라 일부 후보들에서는 뭐 화폐개혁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거기에도 엮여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한번 관심을 가지신다. 그래서 경제민주화 테마를 여러분들 관심을 좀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들 중에 하나예요. 뭐냐면, 종목들의 어떤 상태라든지, 그러니까 테마주들 보면은 실적들이 완전히 막 엉망진창이고 기업 내용이 엉망진창인 기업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쪽이죠. ICT, 그러니까 ICT의 뜻은 그거예요. Information Communication Technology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 ICT 관련 기업들, 그러니까 IT 섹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서 신성장 동력을 지금 만들 생각들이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정보통신부라고 그랬네요. 과학기술부인데. <laughs> 어쨌든 과학기술부를 신설을 하겠다라는 것들은 제가 지난번 IT 테마를 말씀을 드리면서도 설명을 해드렸지만 이 IT 섹터에 있어서는 정부의 지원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우리나라 업계 특성상 그래요. 해외 같은 경우에는 구글이라든지 아니면 창업해가지고 굉장히 커진 회사들이 연구개발을 굉장히 많이 하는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연구개발을 할 수 있는 여건은 아니라고요. 대기업들이 또 연구개발을 그렇게 많이 하지도 않고, 그러니까 어떤 정부에서 사업들을 정해가지고 여기에 정부 공공 발주 아니면 정부와 공동 연구를 시키는 흐름들이 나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흐름들이 나오고, 그다음에 정부 기관들에서 이제 뭐 해서 특허권 내고 기술 등록을 하고 아니면은 뭐 우리가 이제 이동통신과 같이 기술 표준을 만들고 그래서 이것을 기업들이 이제 나눠주는 구조가 우리나라는 지금 이제 IT 업계의 이제 특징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 이쪽에 과학기술부가 부활을 한다. 그리고 신성장 동력, 우리나라 경제가 지금 정체되어 있습니다. 제조업들도 지금 중국과의 사이에서 상당히 많이 뒤처진 게 아니라 이제 nutcracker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중간에 끼어가지고 선진국과 중국 사이에 끼어가지고 지금 좀 어려운 상태죠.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 투자에 대해서 IT 이쪽에서 이제 어떤 성장 동력을 찾겠다라는 흐름들은 필수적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대세로 나오고 있는 것이 뭡니까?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이에요. 나중에는 이게 합쳐질 겁니다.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이 합쳐질 거예요. 그런데 증강현실 관련해서는 여러분들 뭐 보신 바와 같이 지금 포켓몬고가 나이앤틱에서 우리나라 출시를 하면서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이게 언제까지 그 열풍이 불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출시한 지 얼마 되지 않았죠. 며칠 되지 않았는데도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이제 다운을 받습니다. 그런데 포켓몬고뿐만이 아니라 뭐 뽀로로 캐릭터라든지 하여튼 이것저것 게임들이 가장 먼저 움직일 가능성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게임주들의 흐름들을 보시는데 지금 게임주들은 굉장히 안 좋았잖아요. 그죠? 2016년까지 거의 뭐 급락하는 흐름들 고점에서 반토막 아니면 3분의 1토막까지 나는 종목들이 있었는데 이런 종목들이 어떤 모멘텀들을 가지고 또 AR 증강현실 관련 게임들이 출시가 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바닥권에서 튀어오를 수 있는 그 어떤 기폭제 역할을 좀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GPS와 관련된 이런 섹터들에서도 툭툭 튀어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이쪽으로 지원을 한다라고 했을 때 실질적으로 저게 나오는 거, 뭡니까? 그 실적이 나오고 이런 것들은 아마 게임주가 가장 먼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VR, AR 이 게임들을 만드는 모바일 게임사들, 그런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라는 것들을 한번 체크를 해 놓으시는 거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AI 쪽이죠. AI. 이건 뭐 조류독감이 아니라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인공지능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상당히 많이 뒤처져 있는 것은 맞아요. 그러니까 작년에 알파고 열풍이 불면서 인공지능에 대한 상당한 어떤 저게 나왔죠. 열풍이 좀 불었었는데, 이 인공지능이라는 것은 바둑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이제 시리라든지 아니면은 물어보고 대답하고 이런 기능들이 전부 다 탑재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 인공지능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쪽으로도 아마 정부의 지원들이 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픈 베이스라든지 아니면 셀바스 AI라든지 아니면 한국전자인증, AD칩스, 로보스타 이런 관련 인공지능 관련주들도 분명히 하나의 어떤 정책 테마로서 아니면은 단독 테마로서도 움직일 가능성들이 굉장히 많다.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핀테크, 이것은 이제 실제 핀테크가 그 테마로 한번 급등을 한 게 한 3, 4년 전이잖아요. 그런데 이제 실질적으로 실적이 나오는 기업들이 있을 거예요. 여기에서 이제 새로운 사업들이 만들어지는 기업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테마들이 통상적으로 테마들이 한번 개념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뭐냐면 개념이 만들어진다고 봐요. 그죠? 새로운 개념이 만들어져요. 이 개념이 만들어진 다음에 실제 수익으로 연결될 때는 굉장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보통 4년에서 5년의 시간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이 핀테크 테마에 있어서는 아마 폭발력은 크지는 않을 겁니다. 그런데 분명히 이 수익이 나는 그 종목들이 있어요. 그리고 성공하는 사업들이 있을 거고요. 그래서 요거는 <coughs> 수익 관련해서 수익 그 개념으로 접근을 하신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ICT 관련 테마들 요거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이게 이제 굉장히 좀 그래요. 뭐 대북주인데, 대북주에 있어서는 글쎄요, 뭐 제가 정치 얘기를 좀 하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과연 지금까지 계속 강대강으로 붙었던 이 북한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강대강으로 갈 수 있느냐라는 측면에서 접근을 할 때 그렇게 되기는 좀 어려울 수 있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미국에서도 강경책, 우리도 강경책, 중국도 강경책 이러면은 글쎄요, 우리나라의 포지션들이 좀 그러겠죠. 그래서 대북 정책이 굉장히 유연해질 가능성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개성공단이 폐쇄가 돼 있는 상태입니다. 개성공단. 근데 이 개성공단을 재개를 시키고요. 그 다음에 뭐 제2의 개성공단까지 얘기가 지금 정치권 일각에서 나오고 있는 상태죠. 그렇다고 한다면 개성공단 관련주들은 다 죽었어요. 그죠? 이제 공장을 뺏기고 여기서 몇백억짜리, 뭐 몇십억짜리 기계들 다 뺏기고, 그죠? 그러면서 이제 매출 줄고 막 그러면서 상당히 좋지 않았었는데, 만약에 이런 내용들이 나온다고 한다면 대북주들은 조금, 특히 이제 개성공단 관련주들은 바닥을 치고 좀 올라가는 흐름들이 단발성이라도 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뭐 대북 송전주 같은 경우에는 한 차례 상승들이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이게 인맥주하고도 묶여가지고 그랬었는데, 이 대북 송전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한 15년 전부터 개념들이 좀 나왔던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올드한 느낌들이 좀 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개성공단은 그나마 괜찮은 상태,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철도도 사실 뭐 철도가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대북 관련주들은 이런 식으로 좀 묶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뭐 관심을 가지고 요것도 보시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일자리라든지 아니면 ICT라든지 경제 민주화 이쪽보다는 조금 파괴력이 이렇게 크지 않을 가능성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가장 센 것은 뭐다? 일자리가 가장 큰 이슈가 될 것 같다. 그 다음에 경제 민주화, 그 다음에 ICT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제가 고민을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율주행차 요쪽인데, 이거는 약간 이제 업황 개념으로도 접근을 좀 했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이제 현대차의 실적들이 나온 것들을 보시면 굉장히 충격적이죠. 그러니까 현대차, 우리나라 자동차 산업이 좋진 않아요. 그러니까 4분기 실적들이 이제 막 죽을 쓰고 있는데, 중요한 것은 시장 점유율이 떨어지죠. 그죠?
점유율이 상당히 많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수입차들이 이제 국내 시장 판매 대수를 계속 늘리고 있는 상태고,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해외에서도 전체적인 시장은 크고 있는데 그만큼 해외 시장에서 선전을 하고 있느냐, 그것은 약간 아니라는 거죠. 그러면서 자동차 업종들이 지금 완전 바닥권까지 내려가 있는 상태인데, 우리나라 증시에서 가장 중요한 업종들이 IT와 자동차입니다. IT, 자동차, 이게 전 종목들을 합치면은 시가총액이 한 30%, 40% 정도 될 거예요. 종목들 다 합치면. 그래서 이렇게 된다라고 했을 때 한쪽이 무너진다라는 것들은 보기가 좀 어렵죠. 정부 당국에서도. 그래서 어떤 산업, 3차 산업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2차 산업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요? 하여튼 이 자동차 섹터도 뭔가 정부의 지원들이 나올 가능성들이 있는데, 그럼 뭘 지원을 할 거냐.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미국의 무역 장벽들을 세우면서 국내 자동차 업계들도 자꾸 현지 생산을 늘릴 가능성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뭐 국내 공장이라든지 이런 것들보다는 뭐 새로운 개념의 신시장을 개척하기 위해서 자율주행 자동차에 있어도 정책적인 지원들이 나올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정부의 정책 뿐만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자율주행 자동차는 이제 대세가 될 가능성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전기차에서 스마트카 쪽으로 넘어가는 흐름들이 나올 가능성들이 있어서 여기 아마 좀 똑똑한 정부 대선 후보라고 한다면 이거를 그렇게 쉽게 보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10년, 20년 뒤에 신시장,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생각할 가능성들도 있어요. 그래서 자율주행차는 뭐 대형주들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형주들 뭐 현대차, 현대모비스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지는 않겠죠. 이거는 이제 4년 뒤, 5년 뒤에, 4년에서 5년 뒤에 실제 실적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거고, 자율주행차와 관련된 테마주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은데 이미 한 번씩 올라간 종목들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실제 뭐 실적이 좋은 종목들, 실적이 안 좋은 종목들 섞여 있는데 요 안에서도 옥석을 갈라서 잡다 보면은 자율주행차도 굉장히 파괴력 있는 테마가 될 가능성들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선 정책주들을 제가 사실은 뭐 그 차트를 펴놓고 이 종목은 여기에서, 이 종목은 여기에서 매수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우리 방송은 지금 이제 녹화 방송도 계속 나가고 있고 교육 방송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시적절하게 해드릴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양해를 좀 부탁을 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가 스마트폰 부품 테마에 대해서 또 자세히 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